하, 한 푼만 주쇼, 한 푼만 주쇼. 아휴, 안녕. 내 이름은 준영이. 나는 거지다. 오늘은 백 원밖에 못 벌었다. 왜냐? 요 나는 물약 한 개밖에 못 벌었다. 아휴, 이 타는 물약은 오백 원밖에. 그럼 나 육백 원이나 벌은 거잖아? 음, 그러고 보니. 이황, 준영이 슬퍼요. 뭐야, 뭐야, 왜 얼음이 됐어? 어, 내가 꼬집어놓을 거야. 저기요, 누구세요? 누구셈? 아, 저기요, 아, 님, 전, 아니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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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려. 나 내려라야. 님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 해야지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도망가도록 하자. 그만 오라고 하셈. 제발 그만 오셈. 아, 진짜. 아이, 난 거지라고 왜 날 키우려고 하는 거니? 님들, 저를 왜 키우려고 하죠? 음, 생각해봐도 잘 몰라. 이 사람의 마음속을 알고 싶다. 여기도 어디야? 납치? 마! 마! 일, 이, 이. 신고. 신고. 전화기 없어요? 없어요? 전화기 없어요? <laughs> 내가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건지. 님, 저 거지예요, 거지. 님, 저 거지. 님, 저 거지. 님, 저 거지. 기다리면 뭐 줌. 진짜? 진짜. 진짜요? 제가 님한테 뭐 준다고요. 진짜요? 기다리다. 사기 아님? 사기. 사기 아니에요? 사기 아니에요? 사기 네네, 네라고 하겠죠? 일단 제가 이렇게 해서 이러, 여기에 가만히 있도록 하죠. 음. 아, 이 사람 이거 못됐네. 언제 줘? 님. 네. 음. 님. 영, 님들, 이거 아시죠? 이거 안 준다는 걸 백 퍼센트 확률입니다. 아이, 님, 따끄지. 뭐? 나고 땅끄지? 진짜 이 사람 이거 웃긴 사람이네, 이거. 여러분, 우리 저런 건 믿지 말죠. 아이, 근데 이거야. 근데 저 사람 이거 진짜 뻥쟁이네, 뻥쟁이야. 아, 저 사람 이거 신고해야 되나, 이거. 와, 진짜 빵, 와, 진짜 개빡치네. 아, 또 거, 또 구걸이나 해야겠다. 한 푼 주슈, 한 푼 주슈. 한 푼만 주세요, 한 푼만. 한 푼만 주슈, 한 푼만 주세요, 한 푼만. 한 푼만 주세요. 한 푼만 주세요. 한 푼만, 한 푼만 주세요. 아, 진짜 이 사람 나 또, 나 또 납치하려고. 이번엔 내가 속을 줄 알고? 아이, 근데 이렇게 마음씨 또 착해 보이는 사람이 납치할 일이 없죠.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진짜 사기다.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폴짝폴짝해? 토끼야? 한 푼만 주쇼! 한 푼! 밤새까지 구걸했는데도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준다. 밤 늦어서 그런가? 에라이. 집도 없고. 에라이. 원래 내 상어 오늘은 구걸 실패다. 이렇게 상어를 보내고. 내 상어고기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. 아휴, 엄마 아빠 없는 거기 입양, 입양섬에 입양되는 곳에서 자야겠다. 오늘은 굴골 실패다.
오늘 구걸 실패입니다. 오늘 구걸 실패. 히. 걷는 것도 힘드네. 아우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, 힘들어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아유, 저 사람, 쟤네들은 좋겠네. 아유, 오늘도 정말 피곤하다. 아유, 배고파. 아유, 배고파. 아유, 배고프다. 배고파서 잠이 안 와. 에이, 안 되겠다. 돈은 육백 원밖에 안 남았지만 나는 물약, 타는 물약 이 정도밖에 없지만, 음. <clears throat> 가자. 좋아. 이렇게 늦은 밤에 마트가 열은 데가 있을까? 어, 저기 한 대 열렸다. 난 상원이가 헤엄쳐서 가야지. 이렇게, 이렇게 걷는 것보다 수영하는 게 더 낫잖아. <coughs> 아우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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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, 조금 추워졌는데 물이 이제 차가워졌네. 아, 여름에 왔을 때는 정말 행복하고 시원했었는데 좀 조금 가을에 오니까 너무 춥고 배고프네. 마트로 갔다. 저 안녕하세요. 파이랑 먹을 거. 어, 이제 백 원밖에 안 남았다. 여기요. 틱틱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 으이. 으이, 오백 원 날렸어. 아이, 샤워하고 싶네. 여기서 샤워나 해볼까? 아, 맞다. 추, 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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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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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유, 도대체 나는 언제 입양 갈까? 궁금하다. 아유, 내 자리는 여기 있지. 아유, 배고파. 계속 달, 계속 뭐 걸어 다니다간 배고플 수도 있을 거야. 아유, 배고파.
구걸하러, 안 되겠다. 배고파서 구걸이, 구걸이나 하러 가야겠다. 이, 빨리 가자. 과연 준영이는 구걸을 성공할 수 있을까? 다음 편에도 계속 꼭 구걸 성공하고 말 거야. 이.